아, 이게 남자들한테 참 좋은데 바로 얘기할 수 없네. 네, 안녕하세요. 양석원빈의 티튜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허브차는 그 남성들의 활동성에 아주 큰 도움이 되는 멘스 액티비티라는 허브차를 소개해드릴게요. 네, 인도의 아유베딕 그 전통에 따라서 이제 독일 사람들이 그거에 따라서 이제 만든 열세 가지 재료가 들어가서 혼합된 이제 블렌딩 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외국에서 만든 거긴 한데 약간 좀 한방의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뭐 이따 먹어보면 알겠지만. 자, 그리고 이제 무기력하고 나른할 때 보통 먹으라고 써있기는 한데 보통 그런 차들은 다른 것도 있잖아요. 이 차의 또 다른 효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피, fennel, 생강, 로즈마리, 페퍼민트, cardamom, carob, 다미아나, 감초, 세이지, 흑후추, 클로브, 살사파릴라, 이렇게 열세 가지라고 합니다. 내용이 좀 길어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외워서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보고 할게요. 자, 일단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있어요. 뭐 호흡기, 무기력증 이런 데 좋지만, 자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두 가지 성분에 요런 기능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먼저 다미아나에 대한 설명입니다. 스페인 선교사들이 적어놨대요. 멕시코 인디언들이 다이마나 차 속에 설탕을 가미해서 최음제로 활용하여 사용해왔다고 써있네요. 최음제가 뭐죠? 그래서 계속 읽어보겠습니다. 생식기 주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. 몇 주 동안 꾸준히 사용해야 효능을 느낄 수 있으며 다미아나 잎을 차로 마시는 방법을 추천합니다. 성욕장애, 발기부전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그 외에도 해독, 소화력 증진, 변비 완화, 기관지 질환, 뭐 기침 완화 등 효염이 다양한 허브차라고 합니다. 대표적인 남성 호르몬의 하나인 테스토스테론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발기부전과 조루 해결에 사용하는 남성을 위한 허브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. 자, 그 다음은 이제 살사파릴라라는 건데요. 이건 방광염 쪽에 이제 주로 많이 쓰여요. 이제 여성 방광염 중에 더 많이 쓰이긴 하는데 남성도 쓰입니다. 그리고 그거 말고 뭐 배뇨장애, 잔뇨, 아까 말했던 거랑 지금 말했던 거는 전부 다 그냥 거기에 특징돼 있네요.
네, 잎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놨는데 어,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펜넬밖에 모르겠네요. 저 벽시처럼 생긴 거 있죠? 그거 말고 나머지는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도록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설명은 이 정도로 생략을 할게요. 그냥 빨리 먹어보고 싶네요. 자, 잎을 받아서 사나이답게 빨리. 에이, 왠지 이번 차 설명하는데 왜 유달리 신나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인가요? 아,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이런 노래도 있었잖아요. 그 한창 유행했었는데 정력송이라고. 내게 사자 같은 바다 같은 코끼리 같은 정력 정력.
아, 안 돼!
네, 뭐 어떤 식으로 마셔야지 좀 더 남자답게 마실 수 있을지 그건 아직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소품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. 네, 계속 한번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우러났네요. 무슨 색깔이냐 이게. 아, 약간 그 노란빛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따라주고 이 향은 약간 좀 한약 같은 향이 진짜 나네요, 이게. 음, 혹시 약간 한약 느낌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아주 어울릴 것 같아요. 자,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이게 맛도 한약 맛이 나는 게 맞네요. 근데 끝에 살짝 좀 단맛이 도는 게 이게 아마 감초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좋네요. 자, 오늘 멘스 액티비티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조만간 결혼하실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사십 대에 접어들어서 좀 힘드시다, 멘스 액티비티 추천드릴게요. 자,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